다음날 융프라우로 대표되는 베른알프스의 관문 인터라켄으로 향했다. 인터라켄은 빙하 호수인 툰과 브리엔츠 두 호수 사이의 도시다. 인터라켄의 북쪽 마을 빌더스빌. 베른알프스를 즐기기 위해선 이제부터 열차로 이동해야 한다. 스위스 사람들은 이미 십구 세기 말부터 이곳에 관광용 산악철도를 건설했다. 베른알프스는 융프라우와 묀히 그리고 아이거 등 사천 미터급 준봉들이 있는 세계적 관광지다. 객실은 이른 아침부터 만 원이다. 열차는 알프스에서 흘러내리는 빙하수 계곡을 따라 들어간다.